오늘 교과 연구 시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수요일 교과 연구의 주제는 짐승의 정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다 함께 기도로서 교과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에게 주어진 이 예언의 말씀을 읽을 때에 저희 안에 사사로운 마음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의 성령님을 간구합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임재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이 말씀을 읽게 하시고 이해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만나고 맛보는 귀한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참된 승리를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희는 어제에 이어서 요한계시록 13장에 등장하는 바다에서 올라온 첫 번째 짐승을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저희는 바다에서 올라온 첫 번째 짐승은 그 이전에 있던 모든 나라들의 성격을 모두 담고 있는 복합적인 정치적이며 종교적인 세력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그 세력이 갖고 있는 특성과 목적에 관해서 조금 더 깊이 연구하겠습니다. 다 함께 요한계시록 13장 5절로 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어제 저희가 함께 연구한 것처럼 이 짐승은 로마 교황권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 짐승은 무려 42달, 즉 1260년 동안 권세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말씀을 변경하며 온 세상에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특히 이 짐승은 그 입을 벌려서 하나님과 그의 장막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며 큰 죄를 범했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짐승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비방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품성을 드러내는 그분의 율법을 변경하는 것이었습니다.
가톨릭 백과사전 12권 265쪽은 그들이 변경한 율법에 관해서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그의 후계자들은 교훈이나 금지에 관한 율법을 부과할 수 있는 권세를 가졌음과 아울러 이러한 율법들로부터 면제해주는 권세도 있고 필요하다면 폐지시키는 권세도 있다. 심지어 죄까지라도 용서할 수 있는 권세를 포함하고 있다. 여러분, 얼마나 무섭고 놀라운 권세를 그들이 갖고 있는 것입니까? 그들은 율법을 부과하는 권세뿐만이 아니라 그 율법을 폐지시키는 권세 역시 갖고 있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학적 배경 하에서 카톨릭 교회는 자신들의 교리 문답과 교리책에서 이 10계명을 변경하는 일을 합니다. 바로 이 제2계명을 그들이 삭제한 것인데요. 그 이유는 10계명에 기록된 대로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지 말라는 이 계명이 그들 숭배하는 마리아 상과 각종 성자들의 상을 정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2계명을 삭제하는 대신에 탐내지 말라라는 10번째 계명을 둘로 나눔으로써 10개의 계명을 새롭게 만들었던 것이죠. 또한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주일을 지키라는 계명으로 변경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창조의 기념일을 자신 스스로 폐지하고 새로운 주의 날을 만들게 된 것이죠. 그것에 관해서 교부들의 신앙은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주일, 즉 일요일 예배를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신자의 가장 중대한 의무이다. 그러나 주일 예배는 성경에 근거한 것이 아니다. 성경의 예배일은 토요일이지 일요일은 아니다. 또한 존 오브라이언의 억만인의 신앙은 이렇게 기술합니다. 주일 곧 일요일 예배는 카톨릭 교회의 권위로 만든 것이다. 또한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2012년 6월 6일 로마 성 베드로 광장에 모인 15,000여 명의 군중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연설을 합니다. 일요일은 주님의 날이자 남녀 인류의 날로 모든 사람이 자유를 누리고 가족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 자유로워야 하는 날입니다. 일요일을 성수함으로 우리는 인간의 자유를 수호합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가 읽은 이 모든 문구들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주장하는 주일 곧 일요일 예배는 성경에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톨릭의 권위로 만들어졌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리자인 교회의 권위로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변경하면서 만들게 된 예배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단순히 하나님의 법을 변경한 것뿐만이 아니라 그 변경된 법을 어길 경우에 매우 무서운 처벌 또한 경고합니다. 특히 211대 교황 바오로 2세는 자신의 사도 서신에서 다음과 같이 천주교의 법령을 발표했습니다. 진리 곧 거룩한 가톨릭 신앙을 부인하거나 의심하거나 그리스도인 신앙을 완전히 거부하거나 법에 의하여 경고받은 다음에도 본인의 입장을 바꾸지 않는 자는 출교시킴으로써 이단자 또는 배도자로 처벌해야 한다. 성직자의 경우에도 예외 없이 기타 벌금형에 처한다. 이처럼 그들이 세운 법을 어길 시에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톨릭 교회는 그 교회의 권위를 무시한 것으로 간주해서 잔인하게 고문하며 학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게이네스는 그의 책 시대의 임박한 종말 204페이지에서 그 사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로마 교황은 자신의 양심적으로 믿는 신앙 때문에 로마 교회가 강요하는 가르침과 우상 숭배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성서를 높이 쳐들며 죽음도 불사하면서 죄를 대항하여 비로소 항거한 5천만 명 이상의 남녀들을 종교 암흑시대 동안에 살생한 것으로 추산된다. 여러분, 이처럼 무섭고 놀라운 일이 교회의 권위라는 말로 포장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며 핍박하는 데 사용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이후에 믿음의 생애를 살아갈 그분의 백성들을 위해서 바다에서 출몰할 짐승에 관하여 자세히 알려주심으로 믿음으로 장차 그들 앞에 펼쳐질 고난과 환난을 준비하며 말씀 위에 굳게 설 것을 권면하고 계신 것이죠. 특히 하나님께서는 이 첫 번째 짐승인 교황권을 성도들이 보다 명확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에서 무려 7번이나 같은 예언인 1260일에 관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7번의 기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니엘서 7장 25절은 말합니다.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 되어 한때와 두때 반때를 지내리라. 다니엘서 12장 7절은 말합니다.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 또한 요한계시록 11장 2절은 말합니다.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또한 요한계시록 11장 3절은 말합니다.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리고 요한계시록 12장 6절은 말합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있더라. 요한계시록 12장 14절은 말합니다. 여자가 뱀의 낯을 피하여 한때와 두때와 반때를 양육받으며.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 6절은 말합니다. 짐승이 신성 모독하는 입을 받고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1260년 동안 성도들 핍박하는 작은 뿔의 모습을 지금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7번이나 성경에서 반복하여 두심으로써 그분을 진정으로 따르고자 하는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을 작은 뿔의 기만으로부터 보호하고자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1260년을 가리키는 이 7개의 성경 구절 모두가 여자로 표현된 하나님의 참 백성들이 작은 뿔, 교황권의 권세를 피하여 깊은 곳이나 계곡으로 숨어 들어가 하나님의 진리를 보존하고 자신들의 신앙을 유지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미주교회 성도 여러분이시여, 우리 주님은 그분의 예언을 통하여 살아있는 그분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보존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그분의 자녀들이 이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갖고 믿음 가운데 굳게 서 있을 것을 우리 주님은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의 전통, 교회의 권위를 우리의 신앙의 기준으로 절대로 삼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기준은 언제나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어야만 합니다. 교회 증언 1권 223페이지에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대쟁투는 하나님의 계명과 짐승의 요구 사이에 존재한다. 용이 성도들을 상대로 싸우는 것은 그들이 십계명 전체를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만일 성도들이 표준을 낮추고 그들의 믿음의 특성을 양보할 것 같으면 용은 잠잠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용감하게 표준을 높이고 법왕권의 제도를 존중하고 있는 개신교를 대항하여 그들의 깃발을 펄럭여야 하기 때문에 그들은 용의 분노를 자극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우리는 우리의 표준을 낮추지 말고 우리의 표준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두어야 합니다. 비록 요한이 예언한 대로 이 1260년의 예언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며 잔인하리만큼 많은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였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 예언을 통해서 반드시 발견해야 된 것은 우리의 표준을 그래서 낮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끝까지 보호하시며 보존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13장의 첫 번째 짐승에 관한 예언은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맞춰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13장 9절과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간증이요 약속입니까? 그 고난과 핍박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킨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은 비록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며 결국 하늘의 천사와 하나님께 인정을 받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금 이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고 바라봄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역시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는 그 간증을 듣게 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선조들에게 함께 하셨듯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요한계시 13장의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의 남은 백성들을 보존하여 주시고 그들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를 발견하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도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들고 믿음 가운데 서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아버지, 저희의 삶 가운데 있는 유혹과 고난의 골짜기를 주님을 바라보며 통과할 수 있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처음이요 나중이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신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